갈라디아서 2장. 그 뒤 14년 후 나는 바나바와 함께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으며 디도도 나와 함께 데리고 갔노라. 그리하여 내가 계시에 의하여 올라갔고 내가 이방인들 가운데 선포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었노라. 그러나 명망이 있던 이들에게는 개인적으로 하였으니 내가 달려가야 할 일이나 내가 달려갔던 일이 어떤 방식들로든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던 헬라인 디도도 할례를 받도록 강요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리고 그것은 몰래 들여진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유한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들어왔으니 그들이 우리를 속박 가운데로 끌어들이고자 함이라. 우리가 그들에게 굴복하여 틈을 준 적이 없나니 한 시간도 없도다. 이는 복음의 진리가 너희와 함께 지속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무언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든지 내게는 아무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라도 외모로 받아들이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는 무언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이 회의에서 내게 보탬이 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라. 그러나 도리어 할례자들을 위한 복음이 베드로에게 맡겨진 것 같이 무할례자들을 위한 복음이 내게 맡겨진 것을 그들이 보았을 때 이는 할례자들을 위한 사도직으로 베드로 안에서 효과적으로 역사하신 그분께서 내 안에서도 막강하시어 이방인들을 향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또한 기둥들같이 여겨지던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 나에게 주어진 은혜를 인지하였을 때 그들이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오른손을 내밀었으니 우리는 이방 민족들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자들에게로 가고자 함이더라. 다만 그들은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할 것을 바랐으니 그 일은 나 또한 기꺼이 행하던 바였노라. 그러나 베드로가 안티오크까지 왔을 때 그가 비난을 받아야 했으므로 내가 그의 면전에 대항하였노라. 이는 그가 야고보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오기 전에 이방인들과 함께 먹었으면서도 그들이 오자 할례자들에 속했던 자들을 두려워하여 그가 물러나 스스로 분리하였기 때문이라.
그러자 나머지 유대인들도 이처럼 그와 함께 가식을 행하였고 심지어 바나바도 그들의 가식에 휩쓸렸느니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따라 올바로 살아가지 아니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들 모두 앞에서 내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하였노라. 네가 유대인일지라도 이방인들의 방식을 따라 살고 유대인들처럼 살지 아니하는데 어찌 네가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처럼 살라고 강요하느냐. 우리는 원래 유대인들이요 이방인들에 속한 죄인들이 아니나 사람이 율법의 행위들로 정당함을 입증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는 것을 알았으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우리가 율법의 행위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으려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들로는 어떤 육체도 정당함을 입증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하여 정당함을 입증받기를 구하다가 우리 자신 역시 죄인들로 발견된다면 이로 인하여 그리스도께서 죄를 섬기는 분이 되시느냐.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이는 만일 내가 헐었던 것들을 다시 세우면 내가 스스로를 불법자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내가 율법을 통하여 율법에 죽었기 때문이니 내가 하나님께는 살고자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아니하노라. 이는 만일 의가 율법에 의하여 오는 것이라면 그때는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이기 때문이라.